자, 장민욱 천천히 드리블 치고 있습니다. 전상용 또 자리 잡고요. 박용환은 포파울이거든요. 아, 이러면 오반칙 아닌가요? 바, 박용환이 파울아웃인 것 같은데요. 어, 네 개야? 아까 박용환 파울 아니었어? 잘, 네 개라네요. 난 아까 다섯 개 아니었어. 그럼 thank you죠. <laughs> 아, 자유투가 들어가네요. 아하. 자, 김영욱 들어갔어요! 야, 역전 삼 점 슛 김영욱! 들어갔어요! 야, 장, 전, 자, 자, 전상용이 다시 투입하죠. 포파울에 박용환. 아, 잘렸어요! 급할 거 없죠? 공만 보내도 이겨요! 그렇죠? 야, 남은 시간 십 점 육 초입니다. 십 점 육 초에 곽희훈의 자유투예요. 야, 야, 지금 이거 몇 년 만에 대박 사건 나올 수 있는 분위기예요. 아이 잡으세요, 아이.
야, 선수가 부르는 거야, 선수가.
야, 남은 시간 십 점 육 초예요. 진짜 오늘, 오늘 경기의 영웅 김영웅이 되나요? 자, 자유투 성공시켰고요. 이 구 성공시키게 되면 아울스는 삼 점밖에 없거든요. 야, 이거 이렇게 되나요? 지금 시청자 수도 백오십 명 가까이 되고 있고요.
백오십 명이요?
네, 지금 와, 난리 나게, 난리 나게 생겼어요, 지금. 박희훈이 자유투 두 개 날았어요. 야, 석점 뒤지고 있는 가운데 남은 시간 십 점 육 초, 사십팔 대 사십오입니다. 아울스 팔 연패가 지금 눈앞이었는데, 이야, 이거 나름 동호회에서는 역사적인 현장이 될 수도 있는, 이야.
와.
진짜 빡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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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빠르게 공격하고 만약에 메이드 되잖아. 그럼 프레스 한번 하고 끊어. 프레스 한번 하고 끊어. 아, 아 그러니까 빠르게 공격하고 프레스 한 삼 초 안에 공격하는 거야. 그러니까 프레스하고 끊으라고.
지금 바로 해야 돼.
시간은 나는데요. 네, 맞습니다. 농구도깨비님 말씀대로 <clears throat> 엘리베이터 삼 점 쓰는 것도 뭐 그렇다 치고요. 시간도 있는데요. 아울스가 이렇게 십 점 육 초 남은 상황에서 석점 뒤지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지금 아, 이거 봐요.
다 스위치하라고 그냥 삼 점슛 아예 못 쏘게.
자, 이제 삼 점밖에 없어요. 삼 점밖에. 자, 유지호, 유지호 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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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기회 있어요. 한 번 더 기회 있어요. 유지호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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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아울스가 졌어요. 닥터바스켓이 이겼어요. 녹화 좀 길게 가라. 닥터바스켓이 아울스를 잡았어요. 와, 제가 이 경기를 중계했네요. 이야, 닥터바스켓이 아울스를 잡았어요. 선수들. 아, 저 닥터바스켓. 자, 자, 아울스가 팔 강에서 떨어지다니요. 팔 연패였죠, 원래 이번에 하면은.
닥터바스켓 이십삼 번, 닥터바스켓 이십삼 번.
자, 아울스 선수들 팔 연패가 종료가 되었습니다. 자, 닥터바스켓 즐길만 하죠, 그죠? 자, 아울스를 잡은 닥터바스켓이 사 강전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요. 이상으로 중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